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앞에 보이는 것은 하늘마, 뭐 열매마, 덩쿨마라고도 부르기도 하죠. 어저께 저희가 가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수확을 했습니다. 틈틈이 수확을 했고요. 어저께 마지막으로 수확한 이유는 울산에도 서리가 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저희가 수확을 했습니다. 서리가 오게 되면 이 열매가 안에서 썩어버려요. 물컹물컹해지고 아예 종자도 못 쓰고 먹지도 못합니다. 그래서 서리가 오기 전에 이렇게 수확을 하는 게 맞습니다. 수확을 한 양을 보니까 팔월달, 구월달쯤 되면 이렇게 익는 게 있어요. 이런 걸 중간중간 다 수확을 했고 마지막으로 수확한 건데 어저께 대략 뭐 한 삼, 사십 킬로그램는 수확한 것 같아요. 작년에 형님이 요런 작은 열매를 가지고 여기에 포트에 모종을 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한 스무 개 정도를 얻어서 심었고요. 꽤 많은 양이 나왔죠. 스무 개 심어서 한 삼, 사십 킬로그램 나왔고, 근데 원래는 더 많이 나와요. 올해 태풍이 오는 바람에 중간중간에 많이 떨어졌고요. 그래서 좀 수확량이 좀 줄었지만 한 가정에서 하늘마를 심으시면 뭐 보통 한 열 개 내외를 심어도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해서 꽤 오랫동안 먹을 수 있을 겁니다. 앞에 보이시죠? 제가 하나를 영상을 찍기 전에 이렇게 하나를 까고 있었어요. 어머니가 까기 귀찮다고 이렇게 까라고 하더라고요. 깔 때는 이렇게 숟가락 있죠? 숟가락. 숟가락으로 이렇게 쭉쭉 민떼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쭉쭉 잘 나가죠. 이렇게 이렇게 쓱 문떼면, 문뗀다고 하나, 문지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끈적끈적한 거 있죠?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뮤신이라는 거예요. 이걸 잘라 보면 좀 더 점액질이 더 선명하게 나타나는데 이렇게 숟가락으로 해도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많이 나옵니다. 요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긁어서 아침에 어머니가 요구르트나 혹은 우유를 넣고 갈아준답니다. 보통 뭐 저희는 오백 밀리리터 우유 하나에 이렇게 하늘마 큰 거 있죠? 큰 거 한 개, 그리고 저희 집에서 수확하는 뭐 아로니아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이렇게 아침에 한 잔씩 먹습니다. 저희가 뭐 하늘마를 먹는 이유는 저희 집에는 다 위가 약해요. 아침에 뭘 먹으면 속이 쓰리고 그리고 화장실이 계속 생각날 정도로 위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하늘마를 먹으면 뭐 위벽을 보호해서 소화기관 및 정장 효과가 있다 그래서 하늘마를 심었고요. 근데 이걸 먹고 나니까 뭐 이걸 먹어서 그런지 아니면 뭐 좀 괜찮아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소화도 잘 되고 위가 편안하니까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조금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년 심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보시면 하늘마를 팔아요.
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에서 만 원, 뭐 지역에 따라서 만 이천 원까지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일 킬로그램를 한번 잡아 볼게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다섯 개 정도. 요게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이렇게 판매도 하고 있고요. 하지만 뭐 텃밭이나 혹은 농장이 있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비싼 걸 사 드실 필요가 없겠죠. 텃밭이나 농장에 가서 이렇게 조금씩 심으시면 되거든요. 대부분 뭐 어렵게 울타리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. 뭐 전문적으로 하우스 하-, 형태로 만들어서 하실 필요는 없고, 그냥 오이 있죠. 오이. 오이 이렇게 X자, X자로 이렇게 쭉 만들잖아요. 그거와 똑같이 하늘마를 이렇게 지지대를 세우시면 됩니다. 오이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X자로 씌워서 이렇게 밑에 심어서 이렇게 줄을 튕겨서 이렇게 쭉 심지 않습니까? 하늘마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좀 여유가 되신다면 터널로 재배하면 가장 좋죠. 근데 뭐, 뭐 다섯 개, 여섯 개 조금씩 심는 분들은 그렇게 터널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오이 지지대만으로도 충분히 재배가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꺼내놨죠. 이렇게 작은 거 꼭 중간 거 그리고 큰 거 있는데, 대부분 이렇게 큰 것들은 모종사에서 절대 모종을 안 내죠. 이런 거는 다 팔아먹고, 요 정도 하는 것까지도 모종을 내면 종묘사에서 양반입니다. 하지만 매년 모종을 샀지만 다 요런 거 굉장히 작죠. 요런 거 요런 거로 모종을 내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사이 이렇게 받습니다. 요 차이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큰 거 있죠. 큰 거에서 내면 나오는 새싹이 굉장히 굵어요. 굵지만 얘들은 작아질수록 나오는 순이 굉장히 작아요. 뭐 수확량은 제가 한번 해보지를 않아서 모르겠지만 저희는 대부분 이 정도 크기로 모종을 냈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씨앗이 많기 때문에 요런 것도 제일 작은 거, 그리고 중간 거, 일반적으로 심는 요 크기, 요걸 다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수확량 차이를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. 모든 분들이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렇게 큰 데에서 나오는 새순이 더 굵고 더 실하겠죠. 근데 하지만 종묘사에서는 이런 걸, 이런 좀 너무 부실한 이런 것들을 하늘마라 모종이라 해서 팝니다. 그래서 뭐 저도 이렇게 사면은 샀지만은 여기에 심어져 있는 모종을 한번 꺼내 봤어요.
요거보다 더 작아요. <laughs> 정말 너무하더라고요. 왜냐면 하늘마를 수확하고 나면 이런 짠짠한 게 너무 많이 나오는데, 그래도 그래도 양심상 한 이 정도는 돼야지 순이 좀 굵직하게 나와서 잘 사는데, 이거는 뭐 이런 게 이런 걸 이딴 걸 심어서 이렇게 이천오백 원, 삼천 원씩 파는 게 조금 제 생각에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여나 뭐 첫 해에는 뭐 하늘마를 사셔야 되죠. 아마 그 이후로는 뭐 모종을 직접 내서 하시면 되는데, 사실 때도 이렇게 순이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 있으면 보통 여기 있으면 순이 이렇게 올라와요. 그 순의 굵기를 보시고 골라서 가시면 됩니다. 이런 거와 비교했을 때 순이 굉장히 가늘고 약해요. 이에 반면에 좀 굵은 것들은 순이 굵고 웬만해서는 한 개, 새순이 한 줄기가 쫙 올라와요. 근데 이런 작은 것들은 있죠, 종묘사에서 좀 팔아먹기 쉽게 하려고 가는 게 몇 개가 막 올라와서 덩굴처럼. 근데 그런 거에 속지 말고 한 개의 순이 올라오더라도 굵게 올라오는 모종을 골라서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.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는 요 모종도 내보고 요 모종도 내고 요 모종도 내서 한번 비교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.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. 하늘마의 효능은 여러분들도 굉장히 잘 아실 겁니다. 티비에 많이 소개되었고, 근데 그 중에서 제가 하나 말씀드린 건 제가 위가 안 좋고 소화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 하늘마를 선택했는데요. 이 하늘마에는 뮤신, 제가 이렇게 끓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끈적끈적하다고 했죠. 그게 바로 뮤신입니다. 이 뮤신이 쪽으로 들어가면 위벽을 보호해 줍니다. 그러면서 위를 좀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 기능을 도와준답니다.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에는 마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그 외에도 뭐 다른 것보다 뭐 칼슘이 몇 배가 더 많이 들어있다, 혹은 뭐 원기 회복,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다 보니까 뭐 다이어트 식품, 뭐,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. 하지만 대표적인 거, 위벽을 보호해줘서 소화 기능을 도와준다는 거, 그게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수확한 하늘마를 잠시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